오늘 함께 살펴볼 영화는 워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기도의 힘이라고 번역되기도 했던 영화인데요. 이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이야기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을 맞아서 성도님들과 이런저런 묵상을 나누고 있는 중에 교회를 찾아오지 못하고 댁에서 홀로 기도하고 계실 성도님들을 생각하며 어떤 말씀을 나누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오늘 이 영화를 통해 몇 가지를 생각해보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영화에 나오는 토니와 엘리자베스의 가정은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남편인 토니는 제약회사에서 높은 실적을 자랑하는 소위 잘나가는 영업사원이고, 아내인 엘리자베스는 능력 있는 부동산 중개업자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보이는 것일 뿐 사실 속내는 그렇지 않습니다. 남편은 일을 핑계로 가정에 소홀하고 부부 사이에는 다툼이 계속됩니다. 심지어 남편은 회사의 약품을 몰래 빼내어 뒤로 수익을 챙기는 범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었을 뿐 아니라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와 몰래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리자베스는 부동산 업무차 윌리엄스 부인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가 그녀에게 시작되지요. 윌리엄스 부인은 엘리자베스에게 자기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를 보여주겠다며 벽장으로 데려갑니다. 부인은 그곳을 워룸, 즉 전쟁하는 방이라고 불렀습니다. 기도의 전략을 세움으로써 영적인 전쟁을 하는 자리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에게 당신의 가정과 남편을 위해 기도해야 될 때임을 가르쳐 주지요. 오늘 우리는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고요. 함께 모여 소리 높여 부르짖고 기도할 수 없는 지금 우리는 과연 영적인 전쟁에서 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신실하게 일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기도의 제단으로 만드십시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영화 내용을 짧게 살펴보면서 기도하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기도의 불을 뜨겁게 타오르게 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첫째, 우리의 대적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God is a good defense attorney. Trust it to him. And then you can turn your focus to the real enemy.
The real enemy?
The one that wants to remain hidden. The one that wants to distract you and deceive you and divide you from the Lord and your husband. You see, that's how it works.
Satan comes to steal, kill, and destroy. And he is stealing your joy. He is killing your faith, and he's trying to destroy your family. If I were you, I would get my heart right with God. And you need to do your fighting in prayer. And you need to kick the real enemy out of your home with the word of God. It's time for you to fight, Elizabeth. It's time for you to fight for your marriage. It's time for you to fight the real enemy. It's time for you to take off the gloves and do it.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 말씀을 번역하기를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라고 번역합니다. 기도하는 우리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라가 좌우로 갈라진 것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교회와 성도들도 똑같이 좌로 우로 나뉘어서 서로가 옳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지요. 저들이 마음을 돌이키게 해달라고. 그러나 그것은 바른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의 전략을 세워서 전쟁을 하는 대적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려고 하는 악한 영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해야 하나요? 기도의 상대가 남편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아내나 부모나 형제나 자녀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사람을 보게 만들어서 상처 입게 만들고 분노하게 만들려는 사단의 계략입니다. 그리고 사단은 그 뒤에 숨어 있지요. 우리끼리 싸우다가 상처 입고 지치고 쓰러지는 것을 보면 사단이 기뻐할 것입니다. 영화에서 엘리자베스는 자기 남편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남편에게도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고백하며 자기를 용서하신 그 사랑으로 남편을 용서해 주시기를, 또한 자기가 남편을 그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녀는 남편과 직접 싸우는 것은 결코 이기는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남편과 싸우면 자기의 가정이 깨어지는 파국을 맞게 되겠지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악한 영과 싸우면 반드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것을 그녀는 믿었습니다. 지금은 이 나라의 어려움을 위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다시 회복하시길 간절히 부르짖어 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우리가 대적을 잘못 설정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신천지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확진자와 싸우는 것은 더더욱 아니고 정부와 싸우는 것도 아닙니다. 책임을 묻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동안에는 바르게 기도할 수 없습니다. 대적을 잘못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기쁨을 빼앗으려는 악한 영, 우리가 가진 영생의 복을 망각하게 만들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두려움과 걱정을 심으려는 악한 영, 우리가 서로를 향해 책임을 전가하고 미워하고 분노하게 함으로써 진짜 대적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려는 악한 영, 바로 그 사단이 우리의 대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두려움이나 염려, 분노와 원망, 의심과 경계심은 사단이 우리 마음에 뿌리는 가라지와 같은 것입니다. 그것과 싸워서는 우리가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혼란하고 어지러운 시대입니다. 특히나 거리를 나가보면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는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서로를 향한 의심이 얼마나 큰지 느낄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바로 지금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기도하라고 우리는 그동안 교회에서 믿음을 배웠고 예배와 기도를 배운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각 처소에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십시오. 사람이나 환경을 대적으로 삼아 비난하며 기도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골방에서 하는 기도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디에나 계시지요. 교회에 와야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껏 우리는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에 익숙해 있었습니다. 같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더 뜨거워지는 것 같고 또 우리가 더 오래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각했습니다. 물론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은 나름대로의 힘과 유익이 있습니다. 내가 혼자 기도할 때 금방 지칠 수 있지만 함께 하면 힘을 받아 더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이 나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몇십 배, 몇백 배 더 능력이 있고 더 유익한 것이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까지도 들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지요. 나의 마음을 토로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의 본질은 꼭 교회에서 모여야만 한다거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해야만 한다거나 하는 것과는 무관합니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에게 있고 기도하는 우리 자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은밀하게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골방에 갇혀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고 소란한 가운데 주어진 일들을 해내느라고 정신없고 분주한 일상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행동 반경은 굉장히 좁아져서 외출을 삼가고 사람들과 만나는 것조차 꺼려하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좁은 집에, 사무실에 갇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생각을 바꿔보면 우리는 지금 골방에 들어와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원해서 들어온 것은 아니지만 세상과 단절된 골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가장 좋은 장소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일상이 멈추었습니다. 세상의 재미와 쾌락이 끊어졌습니다. 사람들을 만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교회를 섬기던 많은 헌신과 사명도 멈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도하기에 가장 좋은 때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당신이 기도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오롯이 혼자인 바로 지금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골방에서 드리는 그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그곳에서 원망하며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 나올 계획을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골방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마냥 두려워하면서 하루속히 이 문제가 사라지기만 기다리면서 숨죽이고 있을 것인가? 여러분, 만일 그렇게 이 시간을 보내고 나면 우리에게 무엇이 남을까요? 골방에서의 시간을 숨어 지내며 보내는 사람에게는 이 시간은 버티는 것 외에 아무런 의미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골방에서의 시간을 기도하며 보내는 자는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을 기도의 처소로 만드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 기도의 제단을 쌓으십시오. 그곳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채워서 엘리야에게 임했던 하늘의 불이 그곳에 떨어지게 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갇혀있는 그 골방에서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거리에서, 차 안에서, 대중교통 속에서 기도하십시오. 그곳에서 숨죽이고 두려워하며 눈치 보지 말고 담대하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십시오. 당신이 있는 사무실에서 당신이 기도할 때에 이 어려움 중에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머무는 가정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곳에 은혜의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만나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까요? 폭풍이 지나갈 때까지 두려워 떨면서 숨어 있다가 겨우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나올 것입니까? 아니면 폭풍 속에서 기도함으로 모든 폭풍이 지나갔을 때 승리를 누리며 기쁨으로 충만하여 나올 것입니까? 우리가 다시 만날 때 바라기는 그날 우리의 모습이 승리의 감격으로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이 드리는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골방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아름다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